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지금은 뭐 이제 영종도 국제공항이 생겼으니까 말입니다. 옛날엔 다 김포공항 그냥 뭐 그냥 소음 그냥 아이고 정말 귀가 찢어져요. 예? 그 내릴 때 그 이제 저도 일본을 자주 가다 왔지만 이별할 때 비행기가 멀리 이륙하면 사라지지 않습니까? 그때까지 보고 있는 거예요. 그게 공항의 이별입니다. 뭐 이별이야 뭐 뭐. 예? 뭐 공항에 꼭 이별이겠습니까? 고속버스 뭐, 뭐 지금은 케이티엑스, 예? 뭐 여객선, 연락선, 뭐 택시, 버스, 뭐 수도 없지 않습니까? 그렇듯이 아마 그 누군가가 아마 외국에 이별하며 비행기 태워서 보내는 그 모습을 보면서 공항의 이별이라는 아마 아픔을 가지고 있지 않았나 하는 생각에서 공항의 이별이라는 표현을 써봤습니다. 감사합니다.